삼각함수 부호 일, 삼면은 모든 삼각비가 플러스고 이, 삼면은 사인, 탄젠트, 코사인 이거죠. 그래서 올, 사, 안, 꼬 뭐 이렇게 외워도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러니까 일, 삼면이 모든 삼각비가 플러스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탄젠트가 양수예요. 그럼 탄젠트가 양수라는 거는 일, 삼면과 삼, 사면이 되겠죠. 삼, 사면이 탄젠트가 양수가 되겠어요. 코사인이 음수라는 말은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만족하는 사분면은 바로 삼, 사분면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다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 니은은 사 번, 사 번 문제는 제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번 니은 같은 경우는 꼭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다. 이게 나왔을 때는 양변에 제곱을 한다죠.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이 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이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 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구분의 팔이 나오네요. 그래서 양변에 이로 나누면 구분의 사다. 니은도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이 빠진 삼 번도 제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절대값을 벗겨야 되겠죠. 절대값 벗기려면 이게 음수가 됐다. 아, 그러면 코사인 곱하기 사인은 음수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코사인과 사인이 음수라는 말은 부호가 반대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부호가 반대라는 것은 사인만 양수이거나 아니면 코사인만 양수인 것, 즉 다시 말해서 이, 삼면 아니면 사, 삼면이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통분을 해야 되겠죠. 통분하게 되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로 통분이 되고 코사인과 사인 곱하고 플러스 코사인에 플러스 코사인과 사인을 곱해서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면서 이거 지워지네요. 유념해야 될 거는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을 코사인 제곱 세타로 쓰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이거 큰일 납니다. 자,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되는 거죠. 즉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인 제곱이니까 이 친구하고 코사인하고 일하고 맞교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되고 이 코사인 곱하기 사인이 되면서 이거 약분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이 탄젠트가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이, 삼면 아니면 사, 삼면이라 그랬어요. 그럼 이, 삼면일 때 탄젠트의 값은 음수고 사, 삼면일 때도 탄젠트 값은 음수죠. 그러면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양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하시면 되겠죠.